안녕하세요. 2025년 8월 29일 코인뉴스 시작합니다. 오늘은 미 연준의 9월 금리 인하 시나리오와 코인 시장 영향을 한 번에 정리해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한눈 요약부터 말씀드릴게요. 잭슨홀 회의에서 파월 의장은 최근 물가 둔화와 함께 고용 둔화, 즉 일자리 쪽의 하방 위험을 강조했습니다. 이 말은 9월 결정에서 고용지표의 비중이 더 커졌다는 신호죠. 8월 말 기준 보도에서는 9월 25bp 인하 확률이 80에서 90%대, 구체적으로 CME FedWatch 87%라는 수치가 많이 인용됐습니다. 다만 이런 수치는 날짜마다 조금씩 출렁이고 이미 시장에 선반영됐을 가능성도 큽니다. 정치적 변수도 있습니다. 행정부의 공개적 금리 인하 요구, 연준 독립성에 관한 논쟁 보도까지 더해지며 헤드라인 리스크가 커졌습니다. 이런 뉴스는 코인 시장 변동성을 단숨에 키울 수 있어요. 이제 핵심 일정, 즉 캘린더를 짚습니다. PCE 물가는 8월 29일에 7월치, 9월 26일에 8월치가 발표됩니다. 고용보고서는 9월 5일에 8월 고용, 10월 3일에 9월 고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FOMC 회의는 9월 16, 17일입니다. 일정은 미국 동부 기준이라 한국에서는 보통 밤이나 새벽에 확인하게 됩니다. 핵심 메시지를 미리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베이스 케이스, 즉 25bp 인하가 나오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중립에서 완만한 우상향, 알트코인은 선별적 테마 위주로 움직일 가능성이 큽니다. 만약 50bp 인하 같은 서프라이즈가 나오면 단기 강한 risk-on이 올 수 있지만 동시에 성장 둔화 공포가 동반되면 급등 뒤 급락까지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반대로 동결이라면 단기 조정과 변동성 확대가 나올 가능성이 높죠. 물론 이후에 다음 회의에서 인하 같은 가이던스가 붙으면 반등 여지도 있습니다. 지금 상황을 이해하려면 물가 대 고용의 저울을 봐야 합니다. 작년과 올해 상반기 내내 물가가 1순위였다면 잭슨홀을 기점으로 고용 둔화 신호가 부각됐습니다. 파월 의장의 표현처럼 고용 측 하방 위험이 커지면 연준은 물가만 보지 않고 균형을 다시 보게 되죠. 그래서 9월 회의 전후로 고용지표의 중요성이 더 커졌습니다. 이제 9월 전까지 확인할 빅3 데이터입니다. 첫째, PCE 물가. 연준이 가장 중시하는 물가 지표죠. 코어 PCE가 예상보다 낮게 나오면 인하 정당성이 강화됩니다. 둘째, 고용보고서. 비농업 고용 증가폭이 둔화하고 실업률이 오르며 임금 상승률이 둔화되면 인하 논리가 힘을 얻습니다. 셋째, FOMC.
이번 회의는 점도표가 함께 공개되는 표시 회의입니다. 점도표가 연말과 내년의 인하 경로를 넓게 그리면 비둘기 톤, 보수적으로 그리면 매파 톤으로 읽힙니다. 그럼 시장, 특히 선물과 옵션이 말하는 것을 보겠습니다. 8월 말 보도 기준으로 9월 인하 확률이 높게 반영되어 있습니다. 의미는 단순해요. 이미 인하 기대가 가격에 많이 들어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실제 인하가 나와도 소문에 사고 뉴스에 판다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정치소통 리스크가 겹칩니다. 연준 독립성 논쟁, 특정 인사에 대한 경질 압박 보도, 주요 인사의 발언이나 SNS 한 줄이 단기 급변을 만들 수 있습니다. 또 같은 25bp 인하라도 기자회견 톤이 중요합니다. 추가 인하 여지를 넓게 남기면 비둘기, 데이터를 더 보겠다는 뉘앙스가 강하면 매파로 받아들여질 수 있죠. 이제 코인 투자자용 달력입니다. PCE 물가는 8월 29일과 9월 26일, 고용보고서는 9월 5일과 10월 3일, FOMC는 9월 16, 17일. 발표 직전에는 파생 펀딩비, 선물 basis, 스테이블코인 유동성, 그리고 달러 인덱스, DXY와 미 10년물 금리를 함께 보세요. 코인 시장은 달러 강약과 금리 레벨에 매우 민감합니다. 이제 시나리오별 로드맵입니다. 시나리오 A입니다. 25bp 인하와 비둘기 톤입니다. 내러티브는 인플레 진정과 고용 둔화 고려, 완만한 완화 시작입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은 중립에서 우상향, 알트는 테마 선별 장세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요즘에는 레이어 2, AI, RWA, DeFi 블루칩이 자주 거론됩니다. 다만 인하가 이미 반영되어 있으면 반짝 후 되돌림도 염두에 두세요. 시나리오 B입니다. 50bp 인하입니다. 내러티브는 고용 둔화가 더 심각, 선제 완화입니다. 단기 risk-on이 강하게 들어올 수 있지만 동시에 50bp는 경기 경고로 읽히면 비자 후 역비자로 꺾이는 급등락을 만들기도 합니다. 알트코인은 유동성이 얇아서 급등 급락이 더 과장될 수 있습니다. 시나리오 C입니다. 동결과 매파톤입니다. 내러티브는 물가 재확인 필요, 고용 아직 괜찮다. 이 경우는 단기 충격과 변동성 확대 가능성이 높습니다. 선반영된 인하 기대가 많을수록 포지션 청산이 한꺼번에 나오기 쉽죠. 이제 숫자 해석 가이드입니다. 코어 PCE가 예상보다 낮게 나오면 인하 논리가 강화되어 시나리오 A 쪽으로 기울고, 예상보다 높게 나오면 동결신중론이 부각되며 시나리오 C 쪽으로 기울 수 있습니다.
비농업 고용은 반대로 보시면 됩니다. 예상치 하회와 실업률 상승, 임금 둔화면 인하 논리가 강화됩니다. 예상치 상회와 실업률 하락, 임금 가속이면 동결 논리가 강화됩니다. 점도표는 연말과 내년에 컷 횟수가 늘면 비둘기, 줄면 매파로 읽으시면 됩니다. 이제 리스크 관리 6문 6답입니다. 첫째, 인하면 무조건 오른다? 아닙니다. 이미 선반영되어 있으면 뉴스에 파는 흐름이 나올 수 있어요. 둘째, 정치 뉴스는 헤드라인 리스크입니다. 한 줄로 급등락이 가능합니다. 셋째, 무엇을 먼저 보나? 달러 인덱스, 미 10년물, 나스닥 선물, 비트코인, 이더리움, 알트 순서로 보세요. 넷째, 알트는 레버리지와 유동성이 얇아 이익 손실이 과장됩니다. 분할 체결 예약가 활용이 필수입니다. 다섯째, 언제 진입해? 발표 전 노이즈는 피하고 발표 후 방향과 되돌림을 확인하는 접근이 유리할 때가 많습니다. 여섯째, 현금 스테이블은 큰 이벤트 전에는 현금 비중을 확보하는 것이 리스크 관리의 시작입니다. 실전 캘린더를 한 번 더 정리합니다. 8월 29일 PCE, 9월 5일 고용, 9월 16, 17일 FOMC, 9월 26일 PCE, 10월 3일 고용입니다. 한국은 밤 새벽 발표가 많으니 수면 포지션 관리를 함께 고려해 주세요. 왜 코인 시장이 금리에 민감한지 간단히 설명드리죠. 금리 인하는 보통 달러 약세와 유동성 완화 기대를 불러옵니다. 그 기대가 위험자산 선호로 이어져 비트코인, 이더리움이 먼저 반응하고 이후 alt로 확산됩니다. 반대로 동결 매파는 달러 강세와 유동성 경색으로 읽혀 위험자산을 흔들 수 있죠. 다만 너무 강한 경기 둔화 신호가 동반되면 완화는 나쁜 경기로 해석돼 오히려 위험자산이 흔들리는 이른바 good news is bad news 현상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잭슨홀의 한 줄 요약은 이것입니다. 파월 의장 고용 측 하방 위험이 커지고 있다. 따라서 9월 결정에서는 고용 데이터의 비중이 커졌다. 이게 핵심 메시지입니다. 이제 결론과 액션 플랜입니다. Base case 25bp 인하와 비둘기 톤입니다. 전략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코어 보유, alt는 선호 테마입니다. 예를 들어 AI, RWA, Layer 2, DeFi 블루칩 등을 선별 분할로 접근합니다. 리스크는 뉴스 팔기에 따른 되돌림입니다. 손절과 분할 체결 규칙을 미리 정해두세요. Surprise 50bp 인하입니다. 전략은 단기 트레이드 관점으로 규모 시간을 제한합니다. 리스크는 비자 후 역비자 급등락.
추격 매수보다 빠른 청산 규칙이 중요합니다. 동결 또는 매파톤입니다. 전략은 현금 스테이블 비중을 확대하고 고평가 alt의 리스크를 줄입니다. 리스크는 2, 3일 파동이 반복될 수 있다는 점. 방향 확인 후 대응이 유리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누구나 따라할 체크리스트입니다. 발표 1시간 전 레버리지 축소입니다. 달러 인덱스, 미 10년 나스닥 선물을 화면에 고정하고 비트코인, 이더리움 먼저, alt는 나중에. 손절가 청산가는 미리 입력하고 실시간 FedWatch, 발표치가 예상과 어떻게 다른지 바로 비교. 정치 헤드라인 알림을 켜두세요. 참고용으로 출처는 연준 공식 자료와 일정, CME FedWatch, 그리고 주요 언론 보도입니다. 중요한 점은 수치와 확률은 수시로 변한다는 사실이에요. 실제 매매 전에 오늘 날짜 기준으로 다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정리합니다. 9월 금리 인하의 베이스 케이스는 25bp, 이미 상당 부분 선반영. 시장은 파월톤, 점도표 경로, PCE와 고용의 방향성으로 마지막 퍼즐을 맞춥니다. 코인 쪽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중심으로 방향을 확인하고 alt는 테마 선별 분할이 핵심입니다. 헤드라인 리스크와 되돌림, 그리고 리스크 관리의 기본, 현금 비중, 손절 규칙을 잊지 마세요. 이상으로 9월 금리 인하 시나리오와 코인 시장 영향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데이터로 확인하고 리스크로 지키는 한 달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 권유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결정은 여러분의 데이터와 원칙 위에서 하시기를 권유합니다. 이 영상을 보는 누군가도 혹시 미연준의 금리 결정과 코인 투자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면 꼭 이 영상을 기억해 주세요. 가격이 아니라 기본기로 투자하세요. 지금 구독하고 Invest Better, Live Better. 이 내용을 마음으로 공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GN 머니픽 코리아 굿뉴스 GNTV입니다. 세상의 모든 투자자들의 성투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